많이 쓰이는 코성형 재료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.
어, 일단 대표적으로 쓰는 게 실리콘이 있고요. 주로 무보형물이라고 말하는 메가덤이라는 인공진피가 있습니다. 이게 실리콘이고 이게 메가덤이에요. 어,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
네. 좀 딱딱해요.
딱딱한 느낌? 메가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
말랑말랑.
상대적으로 말랑말랑하죠?
네.
코 성형을 할 때 콧대 높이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재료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
수술을 할 때 원장님이 선호하시는 재료가 있나요?
저는 주로 인공진피, 메가덤을 선호합니다.
그 이유가 뭐예요?
물론 모양을 생각하면 실리콘을 쓰는 게 예쁘고 화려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인공진피를 쓰는 게 아무래도 실리콘에 비해서는 염증이나 다른 부작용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리콘보다는 인공진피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재료비도 이 실리콘에 비해서 몇 배 비싼 재료예요.
오, 얼마나 비싸요?
<laughs> 이게 하나에 얼마인 줄 아세요?
삐.
진피는 나중에 혹시 제가 마음에 안 들면 뺄 수도 있나요?
아, 진피. 진피는 우리 피부처럼 흡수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하나의 피부처럼 굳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넣었다 뺐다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. 그리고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물질이기 때문에 뭐 몇 년이 지나고 몇십 년이 지나도 그대로 모양이 유지가 돼요. 이게 하나의 장점이자 큰 단점이기도 해요. 우리 얼굴은 나이가 들수록 나머지 피부들은 다 주름살이 생기고 막 이렇게 피부가 처지는데 코에 이 실리콘만 이렇게 있다 보면 코만 이렇게 딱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얼굴의 조화를 깨뜨리게 되고 재수술로 이어질 수가 있게 되죠.
제 친구가 코 수술을 했는데 그 분필코라고 하죠. 이렇게 완전 튀어나와 있어서 너무 이상하더라고요.
어, 네네. 어, 음.
근데 진피로 하면 그런 거는 안 생기는 건가요?
네, 분필코를 하려면 이물질을 넣어야 그런 코가 나올 수도 있고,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 조금 더 분필처럼 이렇게 보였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인공진피는 안전한 재료이긴 하지만 엄청 화려한 재료는 아니에요. 그래서 조금 더 모양에 관심이 있거나 연예인처럼 좀 화려한 코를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실리콘을 사용해서 넣어야 되지만, 너무 화려한 게 싫고 자연스럽고 조금 흡수가 되더라도 안전한 재료를 원하신다 하시면 인공진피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보통 높이는 그러면 몇 미리 정도 많이 넣으세요, 원장님?
어, 높이는 보통 삼 밀리미터에서 한 오 밀리미터까지 다양한데요. 최근에 어떤 연예인분 수술을 해드렸는데 그분은 이제 조금 더 티비에서 화려하게 카메라를 받아야 되시는 분들이니까 오 밀리미터를 넣어드렸어요. 한 삼, 사십 퍼센트는 평생에 걸쳐서 흡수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조금은 과교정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. 사람마다 코 안의 연골들은 각자의 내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코에 맞게 성형을 해야지, 무작정 높은 코를 한다고 하면 뭐 단순히 몇 개월은 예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일 년 후에, 이 년 후에 코가 무너진다거나 휘어진다거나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본인 코에 어울리는 성형을 전문가랑 상의 후에 잘 결정을 하셔야지 무작정 화려하고 높은 코를 선호해서는 안 됩니다.